이 캐릭은 소개를 하기에 앞서서, 자세한 스펙을 소개하기에 앞서서 악세가 일단 미쳤습니다. 악세가 미쳤어요. 무려 상자로 옮길 수 있을 만한 악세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는 캐릭터입니다. 이분 거 계정을 들어가 보면은 80 넘는 캐릭터가 한 계정에 4개예요. 리세에 진짜 가장 최적화되어 있는 캐릭입니다. 중립분들 욕심내실만해요, 이 캐릭터는. 일단 토르템 11번 매물, 2번 매물은 광전사입니다. 광전사이고요. 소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88레벨에 30% 광전사입니다. 요즘엔 거의 국민 레벨이 88렙인 것 같아요. 자, 장비를 좀 소개를 드릴게요. 이번 거 장비는 비각템을 따로 계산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 전부 다 각인이기 때문에. 자, 각인템 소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8 무간투구에다가 5 거인의 도끼, 5 고대 판금갑옷, 그리고 6 완력의 부츠, 5 체력각반, 5 금날, 7 축 신성요방, 그리고 5 타라스의 장갑, 용기의 벨트, 해골목걸이, 기사난의 반지, 그리고 방어 팔찌까지 이렇게 있고요. 악세, 이 캐릭터가 자랑할 만한 악세사리 지금부터 소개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악세가 입이 떡 벌어집니다. 8 빛나는 완티에 6 빛나는 완력의 경갑. 사냥꾼의 휘장이라든지 이런 건 아직 안 하셨나 보네요. 휘장은 아직 안 건드리셨습니다. 축7 검기, 축7 검기, 8 푸기, 그리고 6용반, 축 5용반, 5 방어팔찌, 3룬의 7축 회복인장, 7축 회복인장, 축 6 수호의 인장입니다. 악세가 진짜 지려요. 엄청 지립니다. 지금 이 상태만으로도 58,000 쌩쌩하게 돌아갑니다. 중립분들. 이 캐릭터는 리세했다가 그냥 본캐 들어와가지고 또 8층 작업하고 무한반복 하시면 돼요. 그럼 전설이 뿜뿜하게 너무, 너무 늘어나겠죠? 악세랑 비각템 소개드렸고요. 변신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소개해드릴게요. 변신 같은 경우에는 현재 다크 하딘과 디바인 크루세이더 전설 변신이 두 개가 있고요. 영웅 변신 같은 경우에는 27개가 있습니다. 27개가 있는데 그 와중에 각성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각성이 5개가 있어요. 거기다가 중복은 또 한 개가 포함이 돼가지고 현재 영웅 변신이 28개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희귀 변신 리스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런 펌프킨 이런 것도 다 있네요. 위치, 고스트 이런 거, 에르자베 대장, 샌덤. 없는 것들은 이런 거예요. 없는 것들은.
각성 6개예요. 잠시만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잘못 봤나? 각성이 하나. 내가 숫자를 잘못했나? 아, 여기 하나 있었네. 둘, 셋, 넷, 다. 각성이 6개입니다. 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각성 6개. 이분 캐릭터는 워낙 리세하기 너무 최적화된 캐릭이어가지고 그냥 변신 뽑고 각성, 변신 뽑고 각성, 아니면은 변신 뽑고 전설도전, 이게 무한반복 가능합니다. 그냥 사셔가지고 돌리기만 하셔도, 리세만 돌리셔도 캐릭값이 올라갈 수 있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캐릭터예요. 현재 영웅도전은 7회 실패고 전설도전 실패는 8회 누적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영웅 변신까지 이렇게 보여드렸고, 없는 변신 같은 경우에는 뭐 베레스, 뭐 시간 문제예요. 솔직하게 이런 영웅 변신들은 리세가 최적화되어 있는 캐릭터에 비하면은 굉장히 이런 영변은 시간 문제여가지고 아예 안 나오는 거 빼고는 영웅 변신들은 이 정도 있고, 마법인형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법인형은 영웅 전설은 없고요. 영웅 인형이 14개, 14개인데 중복 포함해가지고 15개가 있어요. 희귀 인형 같은 경우에는 보자. 기사 파크, 바다, 비, 만보토끼, 호랑이, 금빛 엔디아스 이런 거 빼고는 전부 다 있고요. 자, 인형까지 소개해드렸고, 이제는 문양과 템컬렉, 수호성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컬렉션, 템 컬렉션부터 보여드릴게요. 템 컬렉션 같은 경우는 현재 26% 등록률에 28% 완성률입니다. 야, 근데 어떻게 난 이게 거꾸로 가는 건 처음 보네. 등록률하고 완성률하고 바뀐 거 아니에요? 아무튼 완성률이 거의 30% 가까이 돼요. 상세 컬렉션 효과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와, 필요한 건 다 되어 있어요. 기본적인 건 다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인 건 다 되어 있고, 제 그 캠 화면에 가려져 있는 것들은 뭐 이동속도 1%, 콘 2개, PVP damage reduction 2개, 그리고 PVE damage reduction 1개가 있습니다. 자, 이제 문양으로 이거 서서 이렇게 슬슬 확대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영상에는 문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양도 나쁘지 않아요. 문양도 나쁘지 않아. 에바가 5시, 파가 6시, 마프르가 6시, 사이아는 뭐 이제 2시, 그랑카인 6시, 아이나사드 7시 가기 한 칸 전, 7시 가기 한 칸 전이에요. 이 캐릭터 나중에 가격 들으면 깜짝 놀랄 거예요. 아주 깜짝 놀라실 겁니다. 자, 수호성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호성. 조수호성. 아이스 퀘이크까지 뚫어 놓으셨고요. 밑에는 파이어붐 이렇게 뚫어 놓으셨고, 3, 3, 7, 7개, 아이구나, 8, 9개. 아, 조수호성은 9개를, 9칸을 전진해 놓으셨네요. 9칸. 3, 3, 3, 9칸. 그리고 아툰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삼지창 모양 딱 삼거리에서 하나하나씩 가셨어요. 6개, 6칸 전진하셨습니다. 아툰 수호성은. 수호성도 나쁘지 않아요. 질리언 수호성, 리젠바디 뚫으셨고 5칸 전진하셨고요. 크리스터 수호성은 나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손을 안 대셨습니다. 자, 이제 엘릭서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엘릭서는 12개, 능력치 엘릭서는 12개 되어 있고요. 하프 엘릭서 같은 경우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근거리 데미지가 10개, 마법 방어력이 2개, 물리 방어력이 10개, 근거리 명중이 4개, 스턴 내성 10개 분배되어 있습니다. 하프 엘릭서도 이 정도면 뿜뿜합니다. 뿜뿜해요. 상세 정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거리 데미지 148, 정강 먹었나 안 먹었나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정강 안 먹었습니다. 정강 안 먹고 148이에요. 정강을 먹은 게 없죠? 정강 먹은 거 없이 148에 근거리 명중 170, 근거리 치명타 락구강 걸쳐가지고 60%고요. 데미지 reduction 35, 35, PVP 데미지 reduction 15개, 그리고 스턴 내성도 43%입니다. 43%. 일단은 고객번호 없고요. 구글입니다. 구글입니다. 가격 듣고 깜짝 놀라지 마시고요. 이 가격에 이 캐릭터 안 살 사람들은 댓글도 달지 마. 이거는 진짜 가격이 쩝니다. 얼마? 비각템이 없기 때문에 그냥 통이에요, 통. 비각템이 없어요. 다 각인입니다. 다 각인이에요. 다 각인이고 창고에 서비스로 구마족의 검까지 있어요. 이게 얼마냐? 600만원입니다. 600만원이에요. NC 아니고요. NC 계정 아닙니다. 구글 계정이에요. 그리고 서비스로 명코가 128만 개가 있어요. 서비스로. 인벤에 들고 있는 템들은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이 캐릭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유튜브 영상 올라가기 전에 THOR0301로 연락을 주시면은 본주님과 바로 칼같이 매칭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칭 시켜드리고 저는 그 바로 단톡방에서 나가니까요. 사기 치지도 말고 사기 당하지도 마시고 안전한 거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카톡 THOR0301 토르템 11번 매물입니다. 카톡 주실 때 토르템 11번 매물 문의드립니다. 본주님과 연결시켜 주십시오. 한 바로 연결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토르템 11번 매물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좋다. 근데 이 캐릭.